피디 양반이 뭘 이런 걸 물어봐. 대신 할머니가 이렇게 둘러를 보니까 다 자에서.
선생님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천안에 있는 태휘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제 신축년에 저희 좀 띠별로 이제 좋은 색깔 이런 게 있을까요?
네.
뭐, 네, 네,
좋은 색깔이요? 띠별로? 뭘 이런 걸 물어봐. <laughs> 그러면은 어, 제가 저희 할머니께 한번 띠별로 여쭤볼게요.
네, 네.
다 오냐 공시에도 해동만신 다 대신 할머니 아니더냐. 오늘 그저다가 피디 양반이 다 자축이며 진사오미 신유술의 열두 띠에서 좋은 색깔이 뭔지 여쭤를 보시니까는 내 대신 할머니가 이렇게 둘러를 보니까 다 자에서 쥐띠 여러분들은 그저다가 검정색이 맞는 색깔이고, 다 축으로 다 소띠 여러분들은 노란색이 맞는 띠고, 다 그저 인으로 했을 때 호랑이 띠는 빨간 색깔이 맞는 색깔이고, 묘로 봤을 때 다 그저 토끼띠 여러분들은 흰 색깔이 맞는 색깔이고, 다 용띠로 봤을 땐 진으로 해서 파란 색깔이 맞는, 맞는 색깔이고, 우리 뱀띠 여러분들 다 사로 봤을 때는 연두색이 맞고, 다 그저 오로 봤을 땐 말띠 여러분들은 베이지색이 연한 누런색이 맞는 색깔이요. 다 이렇게 열두 띠에서 그렇고, 이제 미로 봤을 적에 양띠 여러분들은 흰 색깔에다가 이제 금 색깔이 맞는 색깔이고, 신으로 봤을 때 원숭이는 브라운 색깔, 진한 갈색깔이 맞는 색깔이요. 다 이렇게 유로 봤을 때 닭띠 여러분들은 다 그저 짙은 보라 색깔이나 연한 보라 색깔이 맞는 색깔이고, 술로 봤을 때 이제는 개띠 여러분들도 짙은 파란 색깔이 맞는 색깔이고, 다 해로 봤을 적에 돼지 여러분들도 금 색깔이 맞는 색깔이고 흰 색깔이 맞는 색깔이다. 이렇게 해서 열두 띠에서 봤을 때 좋은 색깔을 일러드렸고, 안 좋은 색깔로 봤을 적에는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면은 쥐띠 여러분들은 빨간색이 안 맞는 색깔이고, 다 그저 축으로 봤을 때 소띠 여러분들은 파란 색깔이 또 안 맞고, 다 인으로 봤을 때 호랑이 여러분들 형광색, 형광색 밝은 게 이제는 맞지를 않으시니까 이건 하지 말으셔야겠지. 다 묘를 봤을 적엔 금 색깔이 또 안 맞는 색깔이고, 진으로 봤을 때 용띠 여러분들은 노란색을 좀 피하셔야 되고, 사로 봤을 적에 뱀띠 여러분들은 이제는 황색깔, 황색깔이 또 안 맞는 색깔이고, 다 오로 봤을 적에 말띠 여러분들도 지색깔, 해색깔이 또 안 맞는 색깔이고, 미에서는 이제 양띠 여러분들 쥐색깔, 회색깔이 또 안 맞는 색깔이고, 원숭이 여러분들도 봤을 적에는 보라 색깔이 이렇게 안 맞는 색깔이니까 피하셔야 되시고, 닭띠 여러분들도 연두 색깔이 또 맞지를 않으니까 피하셔야 되시고, 술로 봤을 땐 개띠 여러분들은 살구색 이런 게 맞지를 않으니까 하지를 마셔야 되고, 해로 봤을 적에는 이제 돼지 여러분들 쑥 색깔이 맞지 않으니까 요거는 피하시면 되시고, 이렇게 좋은 색깔 안 좋은 색깔 피해야 될 색깔을 제가 일러를 드렸는데, 오늘 할머니가 이렇게 둘러를 보니까는 다 그저다가 하지 말아야 할 색깔 해야 될 색깔을 잘 융화를 들어서 이제는 본인이 뭐 액세서리가 됐던 뭐 옷이 됐던 이런 거에 많이 이렇게 조화를 부려서 이렇게 착용을 하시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.
선생님, 화장법에도 이제 활용해도 될까요? 그런 색들을? 할머니 가셨나요?
잠깐만, 할머니 가신 것 같아요. <laughs> 다시 한번. 다 이렇게 봤을 적에 화장하는 것도 많이 이렇게 해보시고, 거기다가 이제 곁들여서 하시면은 넘들이 봤을 때 더 이뻐 보이고 하시겠지. 좋아, 이제는 맞는 색깔로 하신다면은 그래야지 운기도 높아지고, 특히나 여자분들은 이제 색조 화장을 하시니까 이렇게 보면은 우리 신령님들 중에도 별상 할머니가 있어. 별상 할머니가 계시니까 다 이렇게 색조 화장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지 이뻐 보일 수가 있어.
네, 선생님. 와, 할머니 감사합니다. 오늘.
네, 감사합니다.